네, 반갑습니다. 한국사 해설의 푸껴서학도 해품사입니다. 자, 오늘 57회 시험 끝났습니다. 다들 시험 보시라 고생하셨고, 일단 오늘 57회 시험 난이도는 어려웁니다. 진짜 어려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마 올해 시험 중에서 가장 어려운 난이도 될 거고, 최근에 거의 52회랑 유사할 정도로 정말 고난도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시험 보시냐 많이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조금 어려운 문제 몇 개 점검해보고, 일단은 가답안 이러니까 참고해주시고, 자, 다음. 자, 그럼 일단 어려운 문제 볼면은 일단 이 문제, 이 시무십조 이거 갖다가 최치원을 푸는 문제였는데, 자, 이 해인사 묘계 상탁기 이게 어려운 키워드였지만 여러분들이 제가 강의에서 강조한 이 핵심에 집중하라, 이 신라 말이라는 핵심에 집중했으면 이 문제는 충분히 풀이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문제도 제가 강의에서 이 시무십조를 강조했었고, 여기 있는 유형 키워드가 통일신라 하대라 했으니까 이거에 집중했으면 이 문제는 충분히 풀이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그 다음으로 이 문제 연도형 문제가 조금 어려웠었는데, 이거는 뭐냐면 동북 구성을 반환하는 거랑 관련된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영상에서 여기다가 동북 구성 1909년에 반환했다, 이거를 꼼꼼하게 외우신 분들은 이 문제를 바로 풀이하셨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제가 관학진흥책 이번에 강의 강조했었는데, 자, 양형고가 제가 강조한 키워드가 그대로 나왔습니다. 실제로 제가 고려경제 설명할 때 관학 부흥 사례로 여기서 보문각, 청연각, 양형고 그때 특히 강조했었고 그대로 정답 키워드로 연계됐습니다. 자, 다음. 이 문제 좀 어려웠었는데, 사실 여기는 남한산성 이거 갖다 풀 수 있었지만 여기는 홍명구랑 제가 강조한 김준용 이거 그대로 나왔습니다. 실제로 보면은 자, 여기 홍명구 그대로 나왔었고 김준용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백마와 두 마리 용 이거 외우면 병자호란이다 이렇게 강조했었고, 실제로 제가 강조한 키워드가 역시 그대로 나왔습니다. 자, 다음 이 문제. 아, 이 문제 진짜 해봤습니다. 이거 진짜, 아, 이거 거의 공시 아니에요 진짜. 아, <laughs> 보자마자 화나네요 진짜. 이 문제 아마 제가 지금까지 한능검 본 것 중에 이게 가장 어려웠습니다. 일단 설명드리면은, 자, 가의 사료는 이거는 이황의 사단칠정 논쟁이고, 나의 사료는 최승로의 시무 28조, 그 다음에 다의 사료는 이건 좀 아셨을 거예요. 이거는 정도전의 그 불씨 잡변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게 좀 많이 어려웠을 텐데 이건 박은식님의 유교 구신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정답 키워드는 여기가 제일 고려시대니까 여기 제일 먼저고, 그 다음에 조선 초기, 그 다음에 여기가 조선 중기, 그리고 여기가 일제강점기 시기니까 정답은 나다 가로해가지고 정답 4번이고, 여기서 그래가지고 정도전 관련된, 아, 이게 아니고 최승로랑 관련된 유교 강화 정책, 그리고 여기 있는 유교 구신론 자체가 조금 양력 관련된 것도 포함돼가지고 정답은 4번, 4번을 찍으신 분들이 맞췄을 겁니다. 이 문제 정말 어려웠으니까 틀렸어도 좌절하지 마요. 정말 어렵습니다.
자, 다음 제가 최익현 관련된 것도 강조했었는데 일단 지부법걸 척화에서 제가 강조했었고 그 다음에 을사의병 꼭 외우랬습니다. 그래가지고 만약 이게 처음이고 이게 마지막인 걸 알았으면 이 문제 쉽게 풀었을 건데 제가 그때 강의에서도 제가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지부법걸 척화에서 강화도 조약 체결 직접 반대했었고 이 을사의병을 계기로 쓰시마섬 순국했다. 그래가지고 처음 시점과 마지막 시점만 제대로 알았어도 이 문제는 충분히 풀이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이 사건이 54회 선지에서 그대로 연계되기 때문에 부산 두모포 수세 사건이라서 정답은 이거 4번이고요. 그 다음 이 문제 좀 많이 어려웠었는데 이 만월대가 개성 지역에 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첫 번째 정전회담은 제가 강의에서도 개성 지역에서 열리고 그 다음에 나중에 그 최종적인 정전협정은 판문점에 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것까지 좀 꼼꼼히 외우신 분들은 이 문제를 맞췄을 것 같은데 많이 어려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개헌청원 100만인이나 개헌청원 1000만인 꼭 구별했었는데 제 강의에서 이번에도 역시 개헌청원 100만인 서명운동 1973년 박정희 정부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 영상에서 좀 시험 많이 어렵겠는데 제 영상 꼼꼼히 보신 분들은 아마 문제 그래도 많이 푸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 연계 개수는 약 39개입니다. 이번에 참 많이 어렵지만 정말 그만큼 많이 연계시켜드렸습니다. 의심되면은 내일 총평 보세요. 제가 어떻게 단격시켜드렸는지 다 보여드릴 거니까 이 정도 적중시킬 만큼 그만큼 어려웠었지만 여러분들 시험에 많이 도움 됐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시험 정말 어렸을 텐데 정말 고생하셨고 내일 총평에서 이번 시험에 대한 마무리를 다시 한번 짓도록 하겠습니다.